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최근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트렌드인 저평가주, 아주 바닥을 헤매던 주들이 바닥을 튀어 오르면 얼마나 많이 튀어 오르면서 폭발적으로 상승하면서 그야말로 짧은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커다란 수익을 주는 그런 종목들이 슬슬 속출하고 있다. 우리가 이런 최근의 트렌드를 활용해서 잘 진입을 한다면 정말로 짧은 시간에 높은 수익을 거두고 우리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주가가 최근에 계속해서 신년 들어서도 코스피가 연일 신고가 행진을 계속하고 있고 SK하이닉스나 삼성전자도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사실 그런 종목들은 이제 가봐야 얼마나 더 가겠느냐, 내가 먹고 나올 자리가 있느냐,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좋은 기업이 아닌 좋은 주식, 나에게 돈을 남겨주는 좋은 주식을 사야지 된다. 우리가 경영에 참가할 것도 아니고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시장에 진입을 했기에 그 목적에 맞는 기업에 투자를 해서 우리의 계좌를 빨갛게 물들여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런 기본 목적을 잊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로 2021년 1월 11일 삼성전자가 96,800원 찍고 완전히 4년 이상의 기간을 암울하게 보냈을 때 다른 종목들도 진짜 바닥을 헤매는 그런 종목이 상당히 많았죠. 이런 종목들이 이제는 한번 반등하기 시작하면 폭발적으로 반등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거를 매눈으로 잘 노리고 있다가 진입을 해서 우리의 계좌를 더욱더 풍성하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사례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호전자라는 종목 보죠. 이 종목 정말로 바닥권에서 오랫동안 헤맸습니다. 여기 헤매다가 지금 장대양봉의 거래량으로 일정한 기간에 횡보 구간을 강하게 돌파했어요. 1300만 주, 무려 1300만 주나 거래되면서 고가를 24%, 종가를 16.68로 돌파를 했어요. 우리는 이렇게 장대양봉 또 상한가로 일정 구간을 바닥을 헤매는 종목을 돌파를 했을 때 잘 유념해서 봐야 되겠다. 그 후 이 종목의 움직임을 보면 이렇게 눌림과 상승, 눌림과 상승, 눌림과 돌파를 하면서 쭉쭉쭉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눌림과 돌파, 또 눌렸다 돌파하면서 600일 신고가를 작성하고, 그러면서 계속해서 나르고 날라서 드디어 바닥 대비 약 1,000원, 1,000원 수준에서 지금 최고가를 16,500원을 찍었죠. 작년 10월에 10월에 1,000원 수준에서 그 16,500원을 찍었으면 거의 16배 이르는 폭등을 했다. 10월부터 했으니까 11월, 12월, 1월 세 달 사이에 무려 16배 이르는 폭등. 우리는 이런 종목을 잘 관찰해야 되겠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지금 가봐야 얼마나 더 가겠느냐, 또 내가 먹고 나올 자리가 있냐, 이거를 잘 확인해서 우리가 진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일정 기간 동안 횡보하는 데를 지금 돌파한 종목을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상한가로 돌파했는데 이번에는 장대 양봉을 기록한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돌파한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맥입니다. 알맥 2023년 6월에 상장했는데 상장하자마자 18,018만원 역사적 신고가를 찍었어요. 그 후 10분의 1 토막이 나면서 2025년 11월에 18,750원까지 떨어졌죠. 역사적 신저가 찍고 한 달 이상을 바닥을 헤매다가 지금 여기서 상한가로 돌파를 이뤄냈어요. 지금 2026년 1월 7일에 거래량 100만 주를 거래가 되면서 돌파를 했죠. 그 다음날 완전히 갭상승 장대 양봉 270만 주나 거래되면서 돌파를 또 이뤄냈어요. 돌파, 돌파. 또 그 다음날도 상한가를 기록해서 240만 주. 그 후 계속해서 고가 놀이 상태에 있죠. 바닥권 2만 원에서 짧은 기간에 벌써 2배 이상 오르는 쾌거를 이루었다. 이 종목이 이렇게 하게 된 데는 역사적 신저가를 찍고 횡보를 한 후 일정하게 그동안에 강력한 저항선이었던 25,000원을 돌파를 해서 횡보 구간을 강하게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타났다. 이 종목은 작년 3월 중순 이후 3만원 밑으로 빠졌고 또 4월 이후에는 25,000원 밑으로 빠지면서 25,000원이 아주 강력한 저항선이었고 또 3만원도 강력한 저항선이었는데 장대 양봉을 동원하면서 상한가를 동원하면서 완벽하게 돌파를 하였기에 그 후 날개 단듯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렌코 차트 보면 완전히 11월 7일 날 바닥을 찍고 일직선으로 쭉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종목 4만원을 완벽하게 돌파를 했죠. 재작년 6월 이후 4만원 밑으로 빠진 후 정말로 4만원 터치만 하면 근처에만 가면 완전히 무너졌었는데 이제는 그 위로도 올라섰기에 이제는 새로운 가격대에 올라섰다. 이 앞으로 텅 빈 공간을 향해서 날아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월봉을 보면 아직도 위로 올라갈 여지가 굉장히 많은 것으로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 제가 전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아주 지금도 날개 돋친 듯이 가고 있어요. 아직도 늦지 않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4만 원을 완전히 지지로 만들면서 그것을 발판 삼아 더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 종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 번 말씀드린 바와 같이 스핀스탁 작년 12월 2일 날 출시돼서 지금 한 달 반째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데 우리 스핀스탁 아주 엄청난 수익률을 뽐내면서 지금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전 검증용 계좌 매일 고시하고 있는데 스핀스탁 49일이 지났는데 하나는 7.24, 하나는 6.29%의 좋은 수익률을 보이면서 두 개 평균 약 연수익률로 치면 50% 이상의 아주 양호한 수익률로 티끌모아 태산 실현이익을 꽂아가면서 이렇게 하고 있다. 우리는 많은 분들이 저희 서비스를 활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수수료를 월정액 35만 원 수준에서 200만 원 미만은 무료, 그리고 200만 원 이상에는 주식총 매입잔고에 월 0.8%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1000만 원인 경우 8만 원 수준이라서 엄청나게 낮췄죠. 그리고 최저 투자금도 5천만 원 수준에서 100만 원 수준으로 이렇게 가능하도록 했고 1개월 무료 실전 체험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이번 기회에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 모두 돈이 돈을 버는 구조를 직접 경험해 보시고 매월 실현이익이 꼬박 쌓이는 경험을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초보자도 단 하루 30초 핸드폰 터치로 가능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좋은 수익을 얻고 있죠. 정말로 이렇게 실계좌 인증까지 저희한테 보내주시면서 고맙다는 감사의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200만 원 갖고 했는데 한 달 사이에 무려 5.44, 연 66% 수준의 저희보다도 오히려 더 좋은 수익을 기대 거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여기에 잘 참여하셔서 이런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길 진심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1개월 무료 실전 체험을 계속하고 있고 진입장벽을 완전히 철폐해서 100만 원부터 시작할 수 있고 200만 원 미만은 자문 수수료를 무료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월 수수료를 주식 총매입액의 0.8% 수준으로만 부과를 하고 있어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는 것보다 직접 체험하셔서 활용해 보시고 마음에 들면 하고 그렇지 않으면 안 하면 되는 좋은 구조고, 특히 200만 원 미만은 무료니까 이 기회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들도 저희와 같은 좋은 수익률을 가져가실 진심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팅크웨어라는 종목, 이 종목 아주 따끈따끈하게 지금 600일 최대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지금 막 강한 저항선인 9,000원을 돌파한 따끈따끈한 신출내기 종목이죠. 이 종목 과거 2021년 12월에 22,800원까지 오르면서 역사적 신고가인 24,300원에 근접했다가 또다시 7,500원 밑으로 빠지면서 3분의 1 토막이 났죠. 거의 역사적 신저가 수준 코로나 사태 때 가격 수준으로 하락하다가 여기서 지금 반등의 기틀을 마련하며 대세 상승장을 이용해서 지금 turnaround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그동안 9,000원이 강한 저항선이었고 또 만원이 2차적인 강한 저항선이었습니다. 이 종목 작년 4월 이후 만원 밑으로 빠진 후 계속해서 만원 밑으로 빠지면서 아주 참담하고 비참한 세월을 계속해서 보내다가 이제 막 9,000원을 돌파하면서 이제 만원, 11,000원, 12,000원으로 날아갈 채비를 갖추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종목 1월 13일에 260만 주를 동원하면서 고가를 23%, 종가를 15% 완전히 갭상승 장대 양봉이 만들어지면서 횡보 구간을 강하게 돌파를 하였습니다. 9,000원 선을 강하게 일거에 돌파하면서 캔들 볼륨 차트 보면 600일 최대 거래량으로 압도를 하고 있고, 이 종목은 특히 13,000원 밑으로 빠지면서 대량 거래량이 없었기에 올라갈 때 저항도 없을 거다. 우리가 이렇게 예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렌코 차트 보면 지난 11월 7일 바닥 찍고 이제 60도 각도로 빨간 벽돌을 쌓으면서 위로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 600일 일봉상으로 봐도 멀리 여기 바닥 하나, 2024년 12월 그리고 또 2025년 11월 바닥, 이 바닥 쌍바닥을 이룬 후 위로 튀어오르기 때문에 이제는 만원을 돌파하면서 11,000원, 12,000원, 13,000원 이 텅 빈 공간을 향해서 저항 없이 날아갈 소지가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로 이제 월봉을 보면 막 바닥에서 찍고 turnaround 된 신출내기 종목이기에 앞으로 이 성호전자와 같이 새롭게 발돋움할 가능성도 상당히 많은 종목이다. 우리가 이런 알맥이나 팅크웨어 같은 이런 종목들 정말로 우리에게 아주 돈 벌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종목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 모두 이번 기회에 잘 활용하셔서 큰 돈 버시기 바라고, 제가 하고 있는 스핀스탁이 지금 연 52% 수준의 수익률을 진도를 보이면서 차곡차곡 잘 나가고 있는데 1개월 무료 체험 또 200만원 미만은 진입장벽을 완전히 철폐하여 자문 수수료를 받고 있지 않으니까 여러분 모두 한 번씩 잘 무료 체험 이용하셔서 직접 경험해 보시고 사용 여부를 결정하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2026년도에 정말로 큰 돈 모두 벌으셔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꿈 모두 성취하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